안녕하세요. 프레미아 티엔씨 회계팀 김세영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홍콩 회계 결산 기초 자료 준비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은행 거래 내역, 매출 거래 내역, 매입 거래 내역, 일반 경비, 유형자산, 재고자산, 투자자산 이런 관련 증빙들을 주시면은 저희가 일 대일로 기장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통장 내역입니다. 하단에 샘플 내역 저희가 간단하게 기재해드렸고요. 발생하신 은행 거래 내역을 일별로 어떤 항목 그리고 어떤 내역이었는지, 매출 현황은 회계연도 기준으로 일자 순대로 이렇게 쭉 적어주시면 되고요. 회사명 같이 적어주시고 인보이스 넘버 기재해주시고 이제 경비 내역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계정 과목이라고 하더라도 환율별로 별도 시트 준비해서 적-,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경비는 회사 운영과 연관이 있어야 되고요. 혹은 회사를 운영하는 직원들, 임직원들에게 관련이 있는 비용이어야 됩니다. 여기 말씀드리는 항목들 있죠? 숙박비, 접대비 이렇게 항목별로 있죠? 이 항목별로 매출액의 오 퍼센트까지를 상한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재고자산은 입고 목록 쭉 적어주시면 되고요. 출고 목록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에 따른 잔고 수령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홍콩 법인에서 월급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면은 직원명, 직급, 일월부터 십이월 혹은 사월부터 삼월까지 지급 내역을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커미션 내역은 커미션 매출이 있으시거나 커미션 비용이 있으신 경우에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표에 이렇게 하나하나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 증빙 자료로는 커미션 계약서 있으셔야 되고요. 이거는 꼭 필수로 주셔야 됩니다. 프레미아 티엔씨 회계팀 김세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